만약에 뭐 유정란을 재배하는 곳에 간다든지 대부분 방사하는 데가
다 키우는데? 제가 정말 싫어. 못 잡는 다, 다 못 잡아. 아, 머리. 그러니까. <laughs>
우리 생각할 시간을 좀 <laughs> 줘야 될 것 같아.
촬영, 촬영비 안 나오시는 거 아니죠?
대한민국 최초로 동물복지 축산농장으로 지정된 곳. 산속에 이만 마리의 닭이 산다. 방사 유정란 농장으로 인생 역전을 한 정진우 씨의 성공 스토리를 만나봅니다.
다른 방? 근데 이게 뭐 우는 소리야? 이거 뭐 우는 소리야? 닭 우는 소리 아니야?
설마요. 설, 설마 뻥치겠어요, 저희한테?
딸기 밭에.
저희한테 설마 거짓말 치겠냐고요? 오! 오! 깜짝! 오! 오! 제가 제가 오! 오! 깜짝! 오! 오! 제가 제가 와! 와! 제가 제가
저거 저거!
오, 깜짝!
아니, 이게 뭐야?
제가 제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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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봐. 아, 일단 도망쳐봐, 도망쳐봐, 빨리 도망쳐봐. 닭밭이야, 닭밭. 아, 깜짝아. 아, 나.
야, 오늘 완전히 당했다, 완전 당했어.
아.
혹시 여기 주인이신 사장님이신가요?
사, 사장님이세요, 혹시?
네, 그래요. 제가 여기
와,
아,
농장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그럼 이 안에 지금 닭이 몇 마리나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막 풀려 있는 거예요?
네.
음, 지금 저희들 농장은 전체적으로 한 이만 마리 되는데요.
이만 마리요?
어, 지금 여기 보시는 이거는 지금 한 삼천 마리 정도가 돼요.
네. 아, 네.
그럼 한 마리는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이 닭이?
이거 한 마리가 알을 보자 한 삼백 개를 낳아줘요.
네.
한 마리가요?
한 마리가요?
한 마리가 우리 농장에, 우리 농장에 사는 동안 우리 계란이 꽤 비싸요.
삼백 개 나요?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그렇겠죠. 이거 뭐 당연히.
그래서, 그래서 계란 한 개 오백 원이라고 쳐보세요.
계란 한 개 오백 원인데 삼백 개를 낳았어요.
삼백 개를 놔주면
그럼 한 마리가
오백 원이면,
십오만 원이죠.
십오 마리에 이만 마리.
얼, 얼마야?
와, 계산으로 안 나오는 가격인데.
<laughs> 얼마야? 뭐야, 제가 계산,
삼십억, 어, 한 삼십억 되고.
삼십억?
가치로 따지면, 음,
삼십억이요? 닭을 싫어하는 닭을 사랑해야겠네요, 진짜.
그렇지, 지금부터.
사랑해야지. 어.
요,
와.
닭들도 있죠.
네.
그, 사람들처럼 목욕을 해요. 이게 닭들이 스트레스도 해소시키고
<laughs> 나에게 막 이렇게 목욕하지 않았어.
네.
어떤 그런 쪽에 굉장히 중요한 행위예요.
아, 닭 목욕탕.
어.
어, 공중목욕탕이 따로 있어요.
네.
이런 광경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음.
근데, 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얘네들이 지금 나와서 놀고 있는 이 숲이 한 천오백 평 정도 되는 굉장히
네.
네, 네.
넓은 숲인데 딱 토욕을 하는 장소는 이 장소예요.
어. 딱 한 군데.
근데 여기 뭐 암컷, 수컷 다 들어와 있어요.
남녀 혼탕이라고 봐야 돼요. 음, 남녀, 남녀 혼탕이에요.
지금 홍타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얘들. 선생님, 닭들은 뭘 먹고 자라요?
닭들은 지금 여기 부지런히 다니면서 먹을거리를 막 찾고 다니는데 그래도 이거 가지고 이제 부족하니까 우리가 사료도 주고, 그 다음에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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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아. 네.
네.
사람도 먹기 힘든 보리싹을 줘요.
보리쌀을요?
보리쌀 준다고요, 닭한테요?
네.
네.
닭들한테 이렇게 간식으로 줘요. 그래서
이야.
아.
겨울에는 우, 우리가 얘들이 푸른 청초를 먹기가 힘드는 계절이잖아요.
어.
그죠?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보리싹을 재배를 해서 이렇게 키우는데 이것도 수경 재배로 키워요.
네. 아.
요렇게 떼면 잘 떨어져요.
네.
네.
그래서 숲에 가면서 이렇게 던져주면 돼요.
아.
아, 이걸 단체로요?
네.
단체로. <laughs>
각종 비타민과 칼슘, 식물 섬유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보리싹. 닭이 영양소를 고루 섭취해 좋은 달걀을 낳게 하는 정진우 씨만의 비법인데요. 보리싹 외에도 닭에게 주는 특별한 먹이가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이것도 주는 거예요?
네.
이거 뭐예요?
이게 뭔 것 같아요? 자, 이게 뭐, 뭔 것 같아요?
어? 차 냄새 나는데?
녹, 녹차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이걸 왜, 이걸 왜 줘요, 애들한테, 이걸?
응. 녹차인데요?
녹, 녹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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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료 속에는 옥수수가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이게 다 옥수수잖은 것 같아요.
예, 예.
이거 노란 거.
그래서 옥수수를 너무 많이 먹으면 사실은 그 몸에 좋은 지방산이 많이
음.
아, 아, 옥수수를
적어져 버려요.
아.
많이 먹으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음. 보충해서 좋은 지방산이 많이 생기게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아까
네.
아.
보리싹하고 녹차를 줘서
네.
네.
나쁜 지방산을 줄이고 좋은 지방산을, 좋은 지방산이라는 게 오메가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오메가쓰리요.
예, 예, 예.
애들이 좋아하나요?
좋아하죠? 잘 먹죠?
예.
어.
오, 오, 오. 아까보다 훨씬 더 빨리 덤비는 것 같아.
사장님, 쟤는 아까 코스가 좀 다른데요, 남다른데요?
제가, 제가 아마 이 전체 대군을 이끄는 두목일 거예요.
네. 네.
짱이에요, 짱.
아, 쟤, 아, 리더구나.
어. 어, 쉽게 말하면 짱이에요.
야, 지금, 지금 등치가 장난 아니에요.
내려와 버려.
근육질로 약간.
예.
이 닭대 서열이 있, 있나요, 여기는?
네.
얘네들도?
암닭은 서열이 없는데요.
네.
네.
수탉은 서열이 굉장히 엄격하게 정해져 있죠.
아, 엄격해요.
오.
예, 예.
자기네들끼리요?
그렇죠. 예.
그럼 사장님은 딱 보기만 해도 얘가 짱인 걸 딱 아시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예. 짱은
오.
아유,
표시가 나잖아요. 뭔가 포스도 좀 다르고.
그렇죠.
예. 그리고 짱 옆에는 항상 보면 암닭들이 좀 많이 따라다녀요.
네. 네. 어. 이게 다 부인들이에요?
보통 우리가 보면, 어, 암닭 열다섯 마리에 수탉 한 마리예요.
네. 어.
그러니까 일부 다처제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겠네요.
예, 예, 예.
이제 여기서 좀 벗어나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얘네들이, 얘네들이 다음,
왜?
네.
같이 좀 더 놀지?
저는 좀,
지금, 지금 이제 여기는, 여기는 편안한 데고 지금 들어가서 이제 알 주워야지.
네, 그럼 저는 알을, 알은 잡을 수 있어요, 제가.
그치. 다갈.
음, 알을 잡을 수 있다고?
어, 그죠, 제가. <laughs> 알은 잡을 수 있어요.
일단, 일단 그럼 알, 알 주스러 한번 가볼게요.
아, 그럼 알을, 알 낳는 데는 따로 있다는 거죠?
따로 있죠.
아,
와, 우와.
와. <laughs> 이건, 와.
오, 여기,
보세요.
와, 여기도 닭이 있어.
여기도 닭들이 그냥 다,
어, 닭이 지금 이제 방사장에 다 나가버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이런 게 전부 닭이 알을 놓는 난상이에요.
야. 네.
통이에요?
네, 난상이에요.
아,
지금 요 꼭꼭꼭꼭꼭 소리 들리죠?
네네.
네, 네.
얘네들은 지금 알 놓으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예,
아,
아, 네.
얘네, 예. 닭들은 이렇게 많은 난상 중에 지가 알을 놓는 곳에 가서 항상 알을 낳아요.
네. 아,
계란은 한 손에 딱 잡으면 네 개를 잡는 거예요.
네 개씩이요?
네 개를.
어.
이렇게 해서 소리가 안 나게. 소리가 안 나게.
따그락 하면 깨지면 그냥 얼른 먹어야 되겠네요?
하면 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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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는데요?
깨, 확실히 깨졌는데, 확실히.
여기 완전히 깨.
예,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합니다.
계란 색깔 차이도
네.
네. 아, 근데 이거, 이건 좀 색깔이 연한 것 같은데요?
네.
음, 살색에 가깝네.
아유.
요건 진하고, 요건 연하고.
자, 여기는 보면 하얀 알도 있잖아요.
네.
하얀 알도 있죠.
오.
우리 자연방사 유정란을 겉으로 봤을 때
네. 네.
음.
가장 큰 특징이 계란의 껍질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온다.
네.
음.
얘네들은 밖에 나가서 자연 햇볕을 보고 하면
음.
어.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얻는 거예요.
아. 사장님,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러면 이게 닭이 한 마리당 알을 몇 개씩 놓는 거예요? 네.
얘네들은 알만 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갇혀, 어, 갇혀 있는 게 아니고
그렇죠. 활동을 막 해야 되니까.
네.
에너지를 양쪽으로 분산을 하기 때문에 산란율은 아마 일반 케이지에 갇혀 있는 애들이 일 점 이 일 만에 알을 하나 놓는다면 우리
어.
음.
일 점 일.
같은 경우는 일 점 칠팔 일 만에 하나 정도 나와요.
네.
아, 더 귀하게
아, 이틀에 하나 꼴이겠네요.
그렇지, 거진 이틀에
남네요.
오.
하나 꼴이라고 봐야 되죠.
방사 유정란을 구별하는 또 다른 방법은 크기인데요. 닭의 운동량과 상태에 따라 그 크기도 제각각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얘는 닭 있는데요?
자, 닭, 닭 무서워한다 그랬지?
네. 네.
이렇게 품고 있는 닭들 있잖아요?
네.
이런 애들 알을 끄집어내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줄게. 머리, 손이 이렇게 위로 또 올라가면 안 돼.
아.
밑으로 이렇게 가서, 어, 쫓긴 쫓는데, 이건 뭐, 요렇게 끄집어내면, 요렇게 끄집어내면 가만히 있어요.
좋은데요? 좋긴 좋은데요? 아.
닭이 안, 안 움직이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아,
아, 가만히 있구나.
어, 얘는, 어, 머리 위로만 안 올라가면 돼요.
머리 위로만 안 올라가면 가만히 있다는 거죠? 음.
아.
어, 할 수 있겠어요?
예. 이건 저는 다음에 이제 해보는 걸로.
아, <laughs>
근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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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성깔 있어 보인다, 근데.
아니, 아, 그, 좀, 좀 얘는, 얘,
눈, 눈빛이, 그자?
이거 좀 순하게 생긴.
얘는 좀 커요, 얘는.
얘, 얘는 좀 순해 보이고, 얘는 좀, 얘는 좀 성깔 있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근데 여기 다 모여 몰려들었어요, 이게 닭들이.
예, 예. 나는 맨손도 집어 였잖아. 장갑 꼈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있잖아. 어? 다 있지? 자, 오케이.
아니, 근데 여기 얘네들 왜 이렇게.
아! 도전!
천천히, 천천히.
손을 내리고.
어, 손도 천천히.
일단 얘 지나가고요. 어, 지나가세요, 일단. 일단 지나가세요. 네.
그렇지. 천천히.
아, 딱 넣어.
가슴 밑으로 손을 딱 넣어봐. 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
더, 더, 더. 저 안에 알 많이 품고 있어.
아, 와.
느낌이 어때?
자, 우리 박영창.
느낌이요?
예.
박영창 여기.
와, 진짜 무서워, 진짜.
여기. 여기.
와.
어, 형 잘하시.
조용히 해야 되는 거지.
하나밖에 못 뜯어내네.
아,
하나밖에 안 넣고요.
아, 그래?
굉장히 숭고해요. 예. 자, 여기 두 알. 난 네 알이 안 잡히는데?
뭐야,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담고, 어? 저기, 저기 알 있어요.
어디요?
이야, 이거 왜 횡재야, 횡재, 이런 거는.
오! 알이다, 알.
이건 더 비싼 알 아니에요?
왜 알을 여기다 놨지?
알.
얘는?
그거, 여기 담을라 하세요.
이야, 이거, 와, 이런 게 이렇게 나오면 횡재겠다, 그지?
담을라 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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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 이거는 여기 담으면 안 돼요.
오.
왜요?
왜요?
여기 알 넣은 건데?
이거는 사실은 이 알을 얘들이 언제 낳는지 몰라요.
네.
어,
아, 확인이 안
아.
어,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알이기 때문에
되는군요. 네.
네.
이게 뭐 일주일 됐을 수도 있고 열흘 됐을 수도 있고.
아.
오,
그래서 저희들이 반드시 상품을 하는 거는 딱 난상 안에서
네.
네.
주워 먹어. 몰라서 이거는,
아깝다, 이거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는 상품을 하면 안 돼. 이거는 폐기 처분해야죠.
아, 폐기 처분하는 거예요?
폐기 처분. 사장님, 이거 폐기 처분할 거면 제가 이거 품든지 먹든지 둘 중에 한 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내가 집에 갖고 가서 먹어야 돼요.
왜요?
네.
정품은 전부 다 상품화 시키고 금이 갔다든지 깨졌다든지 하는 것만 십몇 년을 먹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아, 아.
아, 그러면 저희가, 예,
그렇지만,
네.
그렇지만,
그렇지만, 어, 내가 드릴게요.
그렇지만, 네.
아, 이거 먹고 이제 노래 더 잘 부르는 거야, 우리를.
네. 그러면 안 돼요, 선생님.
어.
너무 잘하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자, 이제 얼추얼추 한 방에서 됐으니까
네, 예.
네.
가지고 이걸 또 가져가서 이제 세척해서 살균해서 건조해서
네. 네. 아, 이걸 또 세척을 하고.
아, 이거 이제 그냥 나가는 거 아니에요?
계란, 계란 껍질에 우리 농장, 우리 농장 이름까지 새겨서
어, 보면 약간, 이게, 아,
아, 그럼 일이 또
그렇게 판매를 해야 돼요.
아.
남았군요.
또 남았.
그냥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일할 게 많은데, 이거?
의외로 많네요, 이게.
이거 좀 세척을 또 해야 된다고?
대구에서 제가 슈퍼마켓을 했었는데요.
슈퍼마켓이요?
슈퍼마켓이요?
한 이십억 들여서 굉장히 큰 슈퍼를 했어요.
이십억짜리 슈퍼?
이십억!
육 년 만에 쫄딱 망한 거야, 내가 슈퍼 하다가.
아, 그걸 이제 보통 말아먹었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렇지, 깨끗하게 말하면.
싹 말아, 말아 드시고,
깨끗해요.
음. 여기 내가 고향에 들어올 때 돈 삼십만 원 가지고 들어왔어.
네.
촌에 들어와서
네.
네.
할 일 없이 마당에 앉아 있는데
네.
네.
먼 친척 누나가 지나가다가
네.
네.
아니, 병아리 삼십 마리를 사가래 내보고.
병아리를요?
그거를 글쎄 뭐 엉겹결에 어떻게 가, 가지고 온 게 지금 이 사업을 하게 된 시작이에요.
네. 네. 네.
그럼 스물아홉 살 때부터,
그, 병아리, 아, 그러면, 삼십 마리를 키우다 보니까 이,
뭐야, 병아리 삼십 마리로 이만 마리가 된 거예요, 지금.
수확한 방사 유정란은 금이 가거나 깨진 것을 골라내고 세척과 살균, 건조 과정을 거치는데요. 마지막으로 크기에 맞게 나눠 포장한 달걀은 전국 각지로 출하됩니다.
방사유정란은 그날 수확한 신선한 달걀을 출하하는 것은 기본. 정진우 씨가 신선한 달걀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유롭게 풀려서 사는 닭들이 놓는 계란하고
네.
네.
일반 계란하고 좀 그 신선도의 차이나 품질의 차이가 어떤지 어, 한번
오, 품질의 차이가.
네.
봅시다.
예.
네.
아마 뭐 이렇게 이 노란자가 전혀 안 딸려오잖아요.
네. 네.
흰자를 땡기는데 아마 이거는 저희들이 땡겨보면 다 마음대로 이렇게
네. 오.
오, 힘이 세다.
날아다닐 거예요.
하나, 둘,
아이고, 이거 금방 자빠지네.
세 개, 네 개.
다 자빠져 버려가지고.
어, 이거 몇 개 안 되는데 벌써 터졌네요, 이게.
터지고 얘네가 다 자빠졌어요.
음, 이게 터, 예, 터지는 것도 중요하고 이게 전부 넘어져 버리잖아요.
네. 네.
예.
전부 다 이렇게 아마 서 있을 거예요. 이게 흰자 자체가.
음,
비록 노란자가 이렇게 작아도
네.
힘이 있다.
이거 계속 꼽히는데요, 이거?
고슴도치 있어요.
안 터져, 근데.
그냥, 그냥 그렇게 꼽지 말고 뭐 이렇게 꼽으면, 어, 이렇게 꼽으면 터질 수도 있, 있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번 꼽아보지 뭐.
왕창.
이렇게.
터, 터트리기.
오. 안 터져!
안 터져요. 왜 터질 리가 있는가?
어? 맛있는 냄새! 오, 저, 저 가봐!
어, 나 배고팠는데.
열심히 일한 두 사람을 위해 정진우 씨의 아내가 방사유정란으로 맛있는 점심 식사를 마련했습니다.
우와, 드디어 음식이 나왔나 봐요. <laughs> 이거 계란찜이죠. 제가 찜을 하루에 보통 한 끼는 꼭 먹거든요.
계란찜을 좋아하시는 모양이네.
네. 부드럽다.
음.
굉장히 부드러운데, 이거?
설탕 넣지 않았죠? 아, 달아가지고 맛이. 일단 되게 계속 시선이 가는데, 이 계란말이가 되게 예뻐요, 모양이.
맛있죠? 자, 이거. 말이. 이거는 술안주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땡초 넣었어요.
근데 역시 월, 역시 달걀이 맛있으니까
네.
음.
뭐래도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머니 요즘 조류 독감 때문에 뭐 많은 걱정들이 많잖아요.
계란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에 감염된 닭은 아예 산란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한 이틀 만에
음, 네.
네.
그게 십만 수가 됐든 이십만 수가 됐든 이틀에서 삼 일 사이에 전 폐사를 해버립니다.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계란 같은 경우에는 어, 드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요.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달걀은 조리를 하실 때 칠십오 도씨에서 오 분간 이상만 가열해서 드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우리 아저씨가 하게 됐냐면요. 제가 뭐냐면 제가 우리 아저씨한테 다 판다 그랬어요, 제가.
음.
키워만 달라.
어.
내가
아!
아, 어머니가 다 파시, 파니까 키워만 달라고.
어떻게든 팔 거다. 예. 부녀회를 가서 팔든 시장에 가서 팔든 팔 거니까 자기가 키워만 달라 했어요, 내가.
네.
부녀회 열 통 편지 보냈는데 한 통도 안
어, 참 고생 많이 했어요.
네.
우리가 참 사람과 가축과 자연이 같이 이렇게 잘 협조하고 사랑해야지만 이 농장이 계속 이렇게 이어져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죠.
네.
점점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하여간 닭과 계란 이꼴 돈. <laughs>
병아리 삼십 마리에서 시작한 방사 유정란 농장에서 이제는 닭 이만 마리로 삼십억 원의 가치를 이뤄낸 정진우 씨. 앞으로도 자연 속에서 오래도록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